Escape, you're around. Escape,
Itu aku absen lah.
Ini batu udah.
Sing absen angka satu rame.
Ah iya.
Because what might be is what happened to me once actually when I was in Vietnam was a different story, but
거기서 있었던 해프닝을 이 카메라에 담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대용량 USB에다 옮겼는데 그 USB가 고장이 났어요. 거기 촬영한 거 다 못 쓰게 됐거든요. 제가 얘기를 들려드릴게요. 어떻게 된 일인지. 그래서 제가 일단은 공항에 내렸어요. 내려가지고 거기서 3번 정도 기다려야 돼요. 왜냐면 첫 번째는 그 PCR document 검사할 때, 이제 두 번째는 도착하면 거기서 비자를 사야 돼요. 비자를 사느라 또 기다렸어요. 이제 그 immigration 하는데 가가지고 거기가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. 그것만 하면은 이제 나가서 짐 찾고 발리를 여행하면 돼요. 제 차례가 됐어요. 그래서 그 아시죠? 입국 심사 받을 때 다들 장착하고 있는 그 미소. 근데 저한테 갑자기 검사하시던 분이 너 혹시 여권 2개 있어? 아니, 무슨 소리야. 너 잠깐 좀 따라올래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헉, 뭐지? 해가지고 난 별거 아니겠거니 해가지고 일단 그래, 뭐 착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따라갔어요. 그래서 오피스로 저를 인계하더니 거기에 막 이제 총 차고 뭔가 한눈에 봐도 아, 나 뭔가 잘못됐다. 그래서 뭐지? 하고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스태프분이 오시더니 저한테 너는 지금 다시 싱가포르로 바로 다음 비행기 타고 돌아가야 돼. 너무 뜬금없잖아요, 갑자기. 그래서 왜? 나 왜 돌아가야 돼? 이랬어요. 네 여권이 지금 6개월 미만으로 남아서 네가 여기 입국을 할 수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여권 그거를 딱 봤는데 며칠 지난 거죠. 열흘인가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거였거든요. 근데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안 믿기는 거예요. 제가 그 여권이 첫 여권이었어요. 10년 전에 만들어가지고. 그래서인지 제가 6개월 그 미만 룰이 있는지 몰랐어요. 근데 그게 어딜 가나 다 그렇대요. 전 세계 다 그렇대요. 근데 나는 그걸 진짜 몰랐지. immigration office에서 저 거의 취조당하듯이 너 어떻게 왔어? 너 왜 왔어? 너 여기 누구랑 왔어? 비행기 return ticket, ticketing은 어떻게 이게 된 건지. 아무리 공항에서 일하는 분이셔도 영어가 유창한 분들도 있지만 저를 담당하신 분은 그렇게 유창하신 분이 아닌 것 같았어요. 나도 유창하지 않은데 서로 유창하지 않아.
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한 상황이에요. 레오한테 전화했어요. 근데 레오는 전화를 또 안 받는 거예요. 이제 같이 갔던 친구 중에 말레이시아 친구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는 바하사를 할 줄 아니까 전화해가지고 왔어요, 저한테. 우리 이제 셋이서 앉아가지고 그분 앞에 있고 저랑 제 친구 이렇게 옆에 앉아가지고 막 둘이서 얘기를 하는 걸 저는 이렇게 옆에서 못 알아듣지만 이렇게 앉아 있었죠. 그리고 최대한 미소를 띄우며 그 친구가 막 terima kasih terima kasih 하고 하니까 아, 뭔가 좀, 아, 됐나 보다. 그래서 이제 딱 얘기하고 그 스태프는 나가셨어요. 그래서 그분은 나가시고 친구가 저한테 너 가야 돼.
너 가야 돼.
뭐 몰카야? 그때 갑자기 확 와닿았어서 이거는 뭐 어떻게 해도 안 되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저만 이제 돌아오게 됐죠. 그게 저를 만약에 패스 시켜준다고 해도 문제가 되는 게, 거기서 또 제가 싱가포르로 돌아갈 때 그러면 거기서도 이제 출입국 심사에서 걸리게 되는 거예요. 그것도 골치가 아파진 일이니까 어차피 안 되고 해서 그래 뭐 마음 접고 가야지 어쩌겠어요. 불법으로 들어갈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갔다가 진짜 그 땅만 밟고 바로 다음 비행기 타고 돌아왔어요.
Can I return my visa? Visa on arrive? I just bought it before, yeah. But I still have.
아 그래 쇼핑이나 하고 가자. 듀티 프리에서 또 립스틱을 사려고 해서 막 둘러보고 이제 막 사려고 하는데 여권 줄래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제 여권을 압수당했거든요. 그래서 여권도 없고 해서 미안한데 너 그러면 못 사. 당연히 못 사죠. 제가 여권이 없으니까. 그래서 그냥 눈에만 담고 왔어요. 선물을 또 눈에만 담고 거기서 제가 비행기 탈 때까지 저를 감시하세요. 그러니까 비행기 탈 때도 그 비행기에 손님들이 다 착석하고 나서 가장 맨 마지막으로 타고, 내릴 때에도 다 나가고 승무원들 내릴 때 저 같이 인계돼가지고 같이 내렸거든요. 근데 그때 진짜 돌아오는 비행기 내내에서도 안 믿겼어요. 눈물도 안 나왔어요, 솔직히. 왜냐면 안 믿겨서. 그리고 싱가포르 도착해서도 제가 여기 워크패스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조금 수월했는데, 거기서도 계속 기다리고 거기 있는 직원이 너 사는 곳 싱가포르랑 한국 주소, 그러니까 제 인적사항 다 적고, 그러니까 제 신원을 어떻게든 확실히 보장을 받으려고 했던 거죠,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. 네, 고생을 하고 집에 오니까 한 9시였나? 너무 피곤한 거예요. 그 하루를 공항에서 진짜 그날 먹지도 못했어요. 아무것도 못 먹고 텅텅 빈 뱃속으로 하루를 그렇게 보냈습니다. 이거 아는 사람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여권은 무조건 6개월 미만으로 남았을 때는 어디든 못 가요. 꼭 알아보시고 진짜 땅만 밟고 온 일이 없도록 하세요. 여기 누워있는 이 사람은 아주 재밌게 놀고 왔답니다.